뭐가 무서워서 안 나와? 죄를 졌으면 나와서 얘기해야지.
아, 대화로 합시다, 대화로.
뭐가 이렇게 무서워?
일단 이제 주민들이 이렇게 찾아왔는데 10시로 알고 우리가 시간을 맞춰왔습니다. 예. 근데 9시에 주민들 몰래 그리 한 이유가 뭔지, 예. 그거 한번 딱 듣고 갈게요. 나와야죠.
그거는
아니, 공항협이라든지 그런 데는 불모지 땅에다가 하면 되지.
일정이 아니지. 우리가 개인도 약속을 지켜야 되지만 공공기관에서 그것도 공문으로 보내놓고 시간을 그래 마음대로 말이 안 되고.
집회도 시간 안 주는 이런 일반적인 공문이 어디 있어? 어제 공문 내려왔다면서 48시간 전에 집회라면서 우리는 법을 지키려는데 왜 당신들은 안 지켜?
법을 이용을 해가지고
왜 당신들은 안 지켜? 우리는 지키려는데.
정말 이 바보로 알고 있는 거야, 이거.
김해시장이 삽살인가? 법을 갖다가 왜 자꾸 그렇게 이용을 해?
다 벌 먹고 살기가 힘들어가지고
사람 나고 겁나 사람 났나?
이런 데 오시고도 모르는 사람 우리 장수
다 극밥한 사람이잖아요. 이 상에서도 사람들 못 오는 거 봐봐라. 다 자기들 맞벌이 한다고 다 벌이 다 갔잖아. 그걸 악용해가지고 아이고 훌륭하신 공무원님들,
지금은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이리밖에 안 오는데 전체 주민들 와서 떠들어볼까?
그리고 그리고 제일 우리 직원분들 아셔야 될 게 왜 우리 북 주민들이 이렇게 다 하느냐 하면은 김해시의 그 예산을 가지고 여태까지 주민들 속에 왔거든요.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이 폐기물 종합시설을 할 때 2,500억이 드는 예산이 실질적으로 그 용역을 줘가지고 그 최적지에 이전을 하게 되면 890억밖에 안 들어요. 근데 지금 우리 장궁의 소각장을 전부 하는 것보다 비용이 덜 들어.
그런 걸 왜 속이는 거야? 속여.
그걸 갖다가 그래가지고
왜 속여? 뭐 험박이 있으니까 속이지.
지금 화가 나요. 그리고 부곡 주민이 아닌 김해 시민 여러분 모두가 알아야 되는 부분이 우리 시의 예산을 줄여야 돼. 예산을 줄이기 위해서 옮겨가야 되는 겁니다. 여태까지 한 거는 지금 거짓말이야.
아니, 옮기는 게 더 낫고, 예산도 잡히는데 그걸
시간이 바빠가지고 만나가지고 조금 일찍 그냥 하고.
뭐요? 뭐요? 우리 바보예요? 우리 바보예요?
조금 일찍 9시에 했답니다. 아파서.
주민은 좀 바보가 그러면?
이래 말씀하시면 이래 떠들면은 전달 안 되는 거 아니야?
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.
자네가 그거요.
아니야. 실무자인데.
실무자예요?
얘기할 필요 없어요. 질문자 얘기할 필요. 대실로 가시, 대실에 가서.
아니요,
우리 주민들 다 들어.
아니, 같이 움직이시다. 같이 못 믿어요. 이때가 속아놓고 어떻게 우리 믿어요?
갑시다.
이때가 속았잖아요. 이때 기망하고 속이는데 어떻게 믿어요? 말만 삐끗하면 거짓말인데.
자, 가시죠. 예, 소행실에 옆에.
아니, 시장님 오시면 같이 나갑시다 이 말이요. 우리는 못 믿어요. 이제 못 믿어요. 더 이상 못 믿어.
시장님이 직접
더 이상 못 믿어요. 같이 나가시면 나가요. 우리.
다
아니 있어. 못 믿어, 못 믿어. 믿을 수가 없어요. 이때까지. 이때가 속은 것도 못났는데 또 속으라고.
청소 나가 있어. 청소 다 나가 있어.
원래 몇 분만 또 면담을 하시면 되니까.
나가 있어.
아니, 우리 같이 나가. 여기 시장실에 계실 거 아니에요? 같이 나가면 되죠.
같이 나가시면 되죠. 같이 나가시면 같이.
그 사람은 왜 주민들한테 미리 알리고 이렇게 협약을 하는지 참여를 해라. 왜 그리 못합니까?
근데 저는 그 일상의 이 부분이 오늘 그 환경국장님이 그 아침에 보고가 오늘 이런 이런 일정이 있으니까 하셔야 된다. 이렇게 해서 제가 그 협약서에 사인을 했지. 그럼 그 사인이 근거 없이 하는 게 아니다.
근거가 없습니다. 근거가 있어야지.
이래가지고 회의록을 보고 왜 그것도 뭐 졸속적으로 무슨 뭐 비밀리에 무슨 이렇게 기습했답니까? 다 아침에 문 열리가 있는 데서 우리
아니 공문도 비밀을 문서를 보냈잖아요.
모든 게 졸속으로 했습니다.
아니, 그리고 연유 맞추면 하니 뭐 그리 바쁩니까?
시청의 문이 어제 무슨 장기가 있습니까?
아니요.
아니,
주민들 의견이 80%가 반대를 하는데 그게 졸속 아닙니까? 주민들 의견이 80%가 반대하는데
의견을 같이
일단 그러면 일단 지금 이 상황에서 시장님 지금 그 호국주민지원협의체 해촉할 의사 있습니까? 시장님 그런 있다면
아니 주민들이 반대하면은 해촉할 의사가 있습니까?
검토 그 조건이 있을 거거든요. 해촉한다면 명한대로 저도 바리시장이지 뭐 할 수 있는 그 권한이 한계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그 법적인 검토를 거쳐서 그 어떤 요건인데 그 요건이 가능할 때 이야기죠.
아니 주민들이 뽑았으니까 주민들이 해촉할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?
아니 주민들이 반대를 하면 시장님이 해촉을 해주셔야 됩니다.
그러니까 그 요건이
아니, 해촉을 하면 폐기물관리법에 나와 있는데요. 주민이 선출한 주민대표를 협의체 위원으로
우리 잘못 뽑았으니까 우리가 또 불신임할 권리도 있잖아요.
그래, 제가 설명을 드린 다음에 말씀하시면 되잖아요. 법에 그 주민이 선출한 대표를 시장님이 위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위촉이 되면 법적으로 2년간 활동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시장님 당사자인 시장님한테 저희들이 간곡하게 지금 저 말씀드립니다. 오늘 이 문제로 갖고 다른 거 이야기 조금 하지 맙시다. 시장님도 바쁜 사람이고 오늘 이 문제 시장님 무효시켜 주십시오. 찢어주십시오. 그 약정서 저희들이 원하는 거 그겁니다.
잠시 후에 11시 반에 저희 기자회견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때 이거 오늘 협약식 어차피 우리는 인정을 못한다고 이제 공표를 한 거지. 시장님이 더 이상 그런 불상사가 없도록 시장님이 어떤 권한을 내렸습니다.
시장님, 그 시민이 있고 시정이 있는 겁니다. 좀 참고해 주십시오.
연기해달라는 겁니다. 연기를 일단은. 다시 의견 수렴해가지고 다시 조사를 한번 해가지고 다시 협약을 체결하고 절차를 밟으십시오.
시장님, 15년 동안 저희들 참 온갖 가서 냄새 많이 맡았습니다. 밤 9시 10시 들어오는 것 같으면 냄새가 진짜 과연 내가 이 냄새를 맡아야 되겠느냐?
만약에 우리도 반대를 위한 반대만 안 하겠습니다.
여름에 문 닫으셔야 됩니다.
다시 시하고 같이 해가지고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수렴을 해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찬성이냐 반대냐 협조하면은 현대 사업을 하든지 안 그러면 이전을 하든지 다시 재조사를 해가지고 그렇게 처리를 합시다.
주민 50%